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잠언 21장 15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정의가 실현될 때에 의인은 기뻐하고 악인은 절망한다. 슬기로운 길에서 빗나가는 사람은 죽은 사람들과 함께 쉬게 될 것이다. 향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도 부자가 되지 못한다. 악인은 의로운 사람 대신에 치르는 몸값이 되고 사기꾼은 정직한 사람 대신에 치르는 몸값이 된다. 다투며 성내는 아내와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것이 더 낫다. 지혜 있는 사람의 집에는 값진 보물과 기름이 있지만 미련한 사람은 그것을 모두 탕진하여 버린다. 정의와 신의를 쫓아서 살면 생명과 번영과 영예를 얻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용사들이 지키는 성에 올라가서 그들이 든든히 믿는 요새도 무너뜨린다. 입과 혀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역경 속에서도 자기의 목숨을 지킬 수 있다. 교만하고 건방진 사람을 오만한 자라 하는데 그런 사람은 우쭐대며 무례하게 행동한다. 게으른 사람의 욕심이 스스로를 죽이기까지 하는 것은 어떠한 일도 제 손으로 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악인은 온종일 탐하기는 하지만 의인은 아끼지 않고 나누어 준다. 악인의 재물이 역겨운 것이라면 악한 의도로 바치는 것이야 더욱 그렇지 않겠는가. 위증을 하는 사람의 증언은 사라지지만 사실대로 말하는 사람의 증언은 채택된다. 악한 사람은 얼굴이 뻔뻔스러우나 정직한 사람은 자기의 행실을 잘 살핀다. 그 어떠한 지혜도 명철도 계략도 주님을 대항하지 못한다. 전쟁을 대비하여 군마를 준비해도 승리는 오직 주님께 달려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잠언 21장 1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을 잘 읽다 보면요, 우리가 인과응보적인 그런 신앙, 그런 삶의 태도를 잠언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부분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런 삶의 태도를 지지합니다. 선택과 행동에 따른 결과가 있다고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도 여러 가지 인과응보의 이야기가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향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난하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21절에 보면 정의와 신의를 쫓아서 살아가면 생명과 번영과 영예를 얻는다고 말하고 있고, 또 23절에도 보면 입과 혀를 지키는 사람은 역경 속에서도 자기의 목숨을 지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대표적인 인과응보적인 가르침들입니다. 잠언을 살펴보면 잠언은 전체적으로 공의와 정의, 그리고 이웃을 향한 환대, 바른 말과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 그리고 삶에 있어서의 성실함, 이런 것들을 추구할 것을 이야기하고 또 그런 것들이 지혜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을 때 그에 걸맞는 결과가 따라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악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악에 대한 결과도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이러한 인과응보적인 우리의 삶의 태도 보다 더 근본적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30절, 31절의 말씀입니다. 30절에 보면 그 어떤 지혜도 명철도 계략도 주님을 대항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고, 31절에도 전쟁을 대비해서 군마를 준비해도 승리는 오직 주님께 달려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찬양하는 잠언의 저자는 그 지혜와 명철과 계략도 하나님을 대항할 수는 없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말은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도 이런 인과응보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웠죠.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살펴보면 이런 일반적인 인과응보적인 삶의 모습으로 설명되어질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잠언의 저자는 그렇게 사는 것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사는 것이 올바른데, 그런데 그 너머에 있는 진짜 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잠언이 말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틀입니다.
그러면 진짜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생각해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 너머에 있는 진짜 지혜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인간적인 지혜를 추구해도 하나님이 없는 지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짜 지혜자는 그 한계를 깨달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한 가지는 또 뭐냐면 잠언의 저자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깨닫게 되는 그 지혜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시하지 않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 올바를 수 있으나 그러나 그것 위에 있는, 그것 너머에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인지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깨닫게 되는 삶의 지혜는 사실 삶의 정황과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언을 보면서도 과거에 쓰여진 이 잠언이, 오늘 이 잠언을 우리가 읽으면서 이 잠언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때로는 아, 고개가 끄덕여지면서 그렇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고, 또 우리의 고개가 갸우뚱해지면서 아, 이게 정말 이런가? 라고 생각되어지는 이유는 그 잠언이 쓰여졌던 삶의 자리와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다르기 때문이고, 그런 지혜는 분명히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그 지혜를 구하고 우리의 삶에 그것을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지혜가 전부라고, 내가 깨닫게 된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 모습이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지혜의 한계를 인식하고 하나님께 그 지혜를 구하는 삶이 진짜로 지혜 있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배운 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적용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결국 잘 살펴보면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나와의 관계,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들과의 관계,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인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 그분에게서 지혜를 배워서 우리의 삶에 지속적으로 적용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해내지 못하면 그 말씀은 그냥 말씀 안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한국교회의 일반적인 과정을 거친 사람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부족함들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적용하는 것에 우리가 훈련을 좀 덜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이 교회 안에 머물러 있거나 또는 굉장히 어떤 그냥 노멀하고 아주 큰 주제에 선을 행하는 것, 착하게 살아야 돼, 사랑해야 돼, 이런 노멀하고 광범위한 주제로 우리에게 도덕적인 주제로 각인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매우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말씀이 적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그 훈련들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말씀 앞에 머물러야겠죠. 나눔교회 식구들 모두가 그 말씀을 바라보고 말씀 안에 머무는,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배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잘 적용해서 또 우리가 함께 만났을 때 그 적용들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